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가야지. 와우.
야, 축구야 촬영 가야 돼.
어? 어떤 촬영?
장성균이.
지금 몇 시야? 늦지 않았겠지?
너 수염도 미루고 다 해야 되겠다. 더워 지금.
오늘도 주연이는 촬영 준비를 하는데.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윤쭈꾸라고 합니다. 아, 상당히 아, 깔끔한 윤쭈꾸입니다. 와, 근데 약간 젊어졌다. 일단 전 샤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위통 까는 모습을 보여드릴. 쭈꾸야, 넌 씻었어? What the fuck? 피디님, 저희 비지엠 좀 비장한 비지엠 넣어주세요. 네, 여러분들 드디어 여기가 어디냐? 바로 씨제이 오쇼핑 사옥입니다. 여기 안에 성규 형이 계신다고 하는데요. 아, 정말 떨립니다. 여러분들 그 아마존의 족장님입니다.
이런 거는 카메라 좀 모자이크 처리 좀 해주시고.
<laughs> 근데 이 육중한 몸매에서
자꾸 육중한 거 강조하지 마세요.
제 빠른 반.
아니 아니.
아, 저희 지금 메이크업 끝났습니다.
나도 들어가?
아, 여러분들 지금 세트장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리허설 때문에 이런 무대에 제가 설 수 있다니 성규 형 빨리 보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들 드디어 깔끔한 마무리.
주 사 일이 생반주. 안녕하세요. 우리 축구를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 반갑습니다. 장성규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형님께서 저한테 번호를 주셨잖아요.
네. 어, 그렇죠.
근데 이제 따로 연락하냐고, 거짓말 아니었냐고.
아니, 아니.
제가 아니라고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또 계속 그런 댓글이 많이 달리더라고요.
당연하죠.
네.
아, 진짜로 우리 축구하고는 사적으로도 술을 몇 번 마셨고 심지어 며칠 전에 같이 농구도 했고.
맞습니다.
어, 새벽 세 시 반까지 같이 있었어요. 그 정도로 제가 너무 아끼고 있고 재능이 많은 동생인데 또 심지어 착해서 이 친구의 승승장구를 오래전부터 바라고 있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 구독자가 한 이십만 명 되지 않아요 그래도?
이십만 명 좀 안 됩니다.
하루빨리 진짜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해도 이걸로만 먹고 살 수 있기를 <laughs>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축구 많이 사랑해주세요.
화이팅!
안녕.
일 번 마, 이 번 마, 아무 쇼를 맛보세요.
네, 여러분들, 아, 윤쭈꾸입니다. 네, 드디어 성규 형님도 만나고 이렇게 홈쇼핑도 마무리를 했는데요. 아, 정말 떨렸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설정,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가야지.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